최신에 개발된 야즈와 야스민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나와 있었던 일반적인 사전 피임약들보다 오히려 더 부작용 발현 가능성이 낮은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는데, 이것이 전문의약품으로 분류되어 있는 이유는 신약이기 때문이라는 것이 정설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사실 약품 분류의 기준은 아주 부작용 때문에 꼭 이것은 부작용 때문에 전문의약품, 이것은 부작용이 없기 때문에 일반의약품, 이런 기준이 완벽하게 통용되어 왔다기보다는 상당히 그 사건 사건에 따라서 또 다른 논리들에 따라서 결정되어 왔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 사이트는 대한산부인과 의사회와 함께하는 피임 생리 이야기라는 사이트이고요. 이 사이트에서 나온 내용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피임약은 1960년대 처음 개발돼서 그 이후로 지속적으로 발전해왔으며, 발전해왔다는 이야기인즉 부작용이 점점 더 적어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래프로도 여성 호르몬의 용량은 점점 낮아지고 있고 부작용은 점점 낮아지고 있고 따라서 부가적인 이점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 에스트로겐이 다량 함유된 피임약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었지만 지금은 피임 효과는 이전과 동등하면서도 부작용을 감소시킨 약들이 개발되었기 때문에 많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이고요. 또한 이 사이트에서 나와 있는 유방암에 대한 얘기도 있습니다. 과거 고용량의 피임약을 복용했던 환자군에게서는 피임약 복용이 유방암 위험을 증가시킨다는 보고가 있기도 했지만 최근 2000년 이후의 연구에 의하면 피임약 복용 이후 10년이 지난 여성들 피임약의 복용 경험이 없는 여성들과 비교했을 때도 유방암 발병률의 차이가 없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다. 그래서 현재까지 먹는 피임약과 유방암은 직접 관련이 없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다. 이렇게 게시가 되어 있고요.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발병에는 여성 호르몬이 관여하지 않는 것으로 현재까지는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의 사전 피임약 같은 경우에는 난소암이나 자궁내막암 발생 가능성을 줄이는 예방 효과가 있어서 암 예방을 위해서도 사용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약간 황당한 얘기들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먹는 피임약 복용률과 인공임신 중절률이 반비례라고 정확히 이 사이트에 게시되어 있습니다. 한국은 2.5% 정도, 현재는 더 올라간 걸로 보고가 되고 있고요. 어쨌든 먹는 피임약 복용률과 인공임신 중절률 사이에는 반비례 관계가 있기 때문에 경구 피임약을 복용하는 복용률이 더 낮아질수록 인공임신 중절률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시 같은 사이트입니다. 올바른 피임약 상식 알아보기라는 코너인데요. 건강, 피임약은 피임 방법으로는 우수하지만 건강상 이롭지 않다라는 질문을 가지시는 분들에 대해서 이 사이트는 아닙니다. 누구나 피임약을 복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피임약 복용에 대한 연령 제한은 없으며 먹는 피임약은 생리 초기부터 폐경까지 건강한 여성이라면 누구나 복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피임약은 피임 방법으로는 우수하지만 건강상 이롭지 않다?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건강한 여성에서 먹는 피임약 복용은 매우 안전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피임약은 부작용이 많아 복용하기 힘들다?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다. 피임약을 복용한 일부 여성에게서 부작용이 나타날 수는 있지만 대개 증상 발현의 정도가 심하지 않고 발현율도 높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게 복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사이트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교훈입니다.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한산부인과 의사회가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저는 경구 피임약에 대해서 사전 피임약 혹은 사후 피임약 혹은 사전 피임약 혹은 응급 피임약 이런 식으로 분류하는 것이 약간 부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그러니까 우리가 사전 피임약으로 알고 있는 피임약들도 고용량을 복용하였을 경우에는 응급 피임약을 대용하여 사용할 수 있는 유스페 방법이라는 방법이 보고가 되어 있고요. 응급 피임약으로 사용되는 레보노르게스트렐 같은 경우에는 임플란트 형태로 삽입해서 임플라논이라는 이제 형태로 호르몬이 지속적으로 피하에서 방출되어 나오게 하는 방식으로 꾸준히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어떤 약제의 성분을 가지고 이것은 응급 피임약 성분, 이것은 일반적인 그냥 피임약 성분 이렇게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 호르몬이 그 약제가 구성되어 있는 호르몬 성분에 따라서 복합적으로 구성되어 있느냐 아니면 프로제스틴 단독으로 구성되어 있느냐 이렇게 나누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Combined Oral Contraceptive 해서 이제 에스트로겐과 프로제스틴이 복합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약제는 우리가 COC라고 부르고요. 프로제스틴 단독 약제, 즉 레보노르게스트렐 단독 약제 같은 경우에는 progestin only pill 해서 POP 이렇게 약자로 이제 부르고 있는데요. COC, 즉 에스트라디올과 프로제스틴 복합약제의 경우에는 이제 에스트로겐이 들어있기 때문에 흔히 그 식약청이나 다른 산부인과 의사회에서 얘기했던 혈전증이나 심근경색증, 정맥혈전증 이런 것들의 위험성이 이제 프로제스틴 단독 약제에 비해서는 높다고 하겠습니다. 프로제스틴 단독 약제는 레보노르게스트렐 단독 성분이기 때문에 혈전증 같은 부작용이 없어서 대부분 안전하게 사용이 되고 있고요.
이 에스트로겐 프로제스틴 복합 약제의 경우에도 혈전증의 위험이 있다고는 하지만 상당히 낮은 수준이라는 것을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역시 대한산부인과 학회지에 실렸던 내용이고요. 호르몬 피임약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특히 내과적인 질환이 있는 여성들에게 호르몬 피임약을 어떻게 사용할 것을 의사들이 안내해야 하는가 라는 논문에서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과거 고용량 호르몬 피임법을 사용하였을 때 복합 호르몬 경구 피임제의 복용이 혈전색전증이나 뇌졸중, 심혈관 질환과 연관성이 있다는 보고들이 있었다. 그러나 최근 나온 결과들은 훨씬 낮은 위험도를 보이고 있으며 혈전증의 과거력, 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백혈병, 암, 심각한 외상 등의 전구 병변이 없는 한 위험도가 높지 않은 것으로 보고하고 있다. 네, 이것이 에스트로겐을 포함하고 있는 COC 호르몬 제제가 나타낼 수 있는 부작용인데요. 이 부작용을 보시면 혈전증의 과거력, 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백혈병, 암, 심각한 외상. 대부분 의사와 미리 상담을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경구 피임약을 복용하는 모든 여성들에게 너가 건강한지, 경구 피임약을 복용할 수 있을 만큼 건강한지 아닌지 미리 의사와 상담해라 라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심각한 조건을 가지고 있어서 의사와 이미 만나고 있는 여성들, 또 앞으로 계속 의사와의 상담이 필요한 여성들에게 이 여성들을 상담하는 의사들이 아, 당신은 이러이러한 질병이 있기 때문에 경구 피임약을 복용하는 것을 좀 주의하셔야 합니다 라고 상담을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고 그 여성들에게 있어서도 접근성이 더 높지 않겠습니까? POP가 더 권유되는 경우를 미국 산부인과 아카데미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 경우들을 살펴보면 상당히 심각한 질환들 내지는 합병증을 가지고 있는 여성들이고요. 이 중에서 이제 35세가 넘은 비만 흡연 여성 같은 경우에만, 요 경우에만 유일하게 아, 의사와 상담을 안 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지만 이것은 미국의 얘기입니다. 한국은 인종적으로 혈전색전증이나 심근경색의 비율이 미국만큼 높지 않고요. 미국에서 전문의약품으로 유지되고 있으니 한국에서도 전문의약품이어야 된다라는 논리는 인종적으로, 유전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차이를 전혀 무시하는 얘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궁금한 것은, 제가 궁금한 것을 좀 써봤습니다. 경구피임약 COC는 지금 현재 점점 더 안전해지고 있고 앞으로도 점점 더 안전해질 전망인데요. 지금까지 일반의약품으로 쓰던 COC를 지금에 와서 굳이 전문의약품으로 재분류하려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러니까 점점 더 안전해지고 있는 약을 왜 점점 더 접근하기 힘든 약으로 만들려고 하는가? 그리고 경구피임약 복용률과 임신 중절 수술의 비율이 반비례한다는 사실이 잘 알려져 있고, 전문의약품으로 전환할 경우에 접근성이 낮아진다는 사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잘 알려져 있는 사실인데, 이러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예, 죄송합니다. 예, 이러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경구 피임약을 전문의약품으로 전환하였을 때 나타나는 접근성의 낮아짐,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는가, 또는 경구 피임약을 전문의약품으로 전환했을 때 늘어나게 될 임신 중절 수술에 대해서는 도대체 어떤 대책을 가지고 있는가, 이런 것을 묻고 싶고요. 지금 현재에도 한국 여성들은 경구 피임약을 복용하는 비율이 높지 않습니다. 설문조사를 해보면 여성들이 경구 피임약을 잘 복용하지 않는 이유는 첫 번째는 매일 복용해야 돼서 그렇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지금 현재 부작용이 있거나 아니면 앞으로 어떻게 있을지도 모르는 부작용이 두렵다라고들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호르몬제라는 것을 한국 여성들이 느끼는 거리라는 건 그런 정도입니다. 현재 복용을 했을 때 아무 부작용이 없더라도 앞으로 어떤 부작용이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나는 복용을 하기가 조금 꺼려진다라는 것이 일반적인 입장인데, 이런 경구 피임약에 대해서 실천율이 전 세계적으로 보았을 때 굉장히 낮은 수준에 있는 경구 피임약에 대해서 이 약이 전문의약품으로 분류될 만큼이나 굉장히 위험한 약물이다 라는 사회적인 인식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과연 여성들로 하여금 경구 피임약을 선택하는 피임 실천을 하도록 할까요? 안 할까요? 저는 그것이 정말 궁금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낮은 경구 피임약 복용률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그리고 실제로 이번 조치가 여성의 건강에 미칠 대단히 여러 가지 다각적인 영향들, 이런 것들은 제대로 분석된 적이 있는가? 단지 의약품을 전문의약품, 일반의약품, 부작용에 의해서 분류를 한다라고 하지만 이것은 상당히 큰 정책적인 결정이고, 이런 정책적인 결정을 할 때는 그 정책 결정에 영향을 받을 사람들의 입장, 그 사람들의 건강에 미칠 효과, 이런 것들이 다각적으로 분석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과연 분석되었나 저는 궁금합니다. 우리가 진짜로 교육을 해야 되는 것은 건강한 성인 여성에게 경구피임약은 안전하다는 것, 그리고 담배를 피지 않고 적정 체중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 특별한 질환이 있는 경우에 경구피임약을 복용하려고 할 때 의사와의 상담이 필요하다는 것, 경구피임약 복용하는 중에 이상한 증상을 느끼면 그때 의사와의 상담을 빨리 받으시라는 것, 이런 정도가 우리가 실제로 교육하고 알려나가야 할 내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제 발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그 먹는 피임약이 일반 의약품이어서 상대적으로 쉽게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한 달 전에 부작용 너무 심각하니까 이제 의사 처방이 필요하다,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하니까 이제 국민들은 사실 이제 국가의 어떤 이제 정책 결정에 상당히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지금까지 참 이렇게 이런 약이라고 했다가 갑자기 이런 약이라고 그런 약이 아니었다고 하니까 사실 굉장히 당혹스러운 면이 있고요. 또 같은 어떤 팩트를 놓고 뭐 부작용이라든지 그 호르몬 함유율이라든지 하는 이런 같은 팩트를 놓고 그 다 둘 다 의약품 전문가이신데 한쪽에서는 부작용이 심각해서 처방이 필요하다. 한쪽에서는 정확한 복용 지도로 충분히 그 정도의 부작용 예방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서로 다른 이제 주장을 하시니까 참 전문가 의견을 신뢰할 수 있는 건가 하는 그런 복잡한 생각도 사실은 이제 솔직히 듭니다. 저는 우선은 이제 뭐 피임 정책이라고 이제 제가 뭐 그런 표현을 썼지만 피임 정책은 굉장히 광범위한 범위여서 제가 뭐 다 검토하지는 못하고요. 이제 지금 그 먹는 피임약, 사전 피임약의 지금 재분류안을 놓고 저희가 좀 그걸 중점적으로 논쟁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걸 중심으로 이야기를 뭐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식약청이 어떤 재분류안을 이제 발표를 하자마자 굉장히 많은 집단에서 여러 가지 이제 의견들을 냈었습니다. 특히 그 응급 피임약을 지금 현재는 이제 그 전문 약품인데 그걸 일반 의약품으로 전환하겠다. 이제 뭐 이런 그 의견 이제 재분류안을 내놓으니까 뭐 의사 약사 단체, 아니 종교 단체뿐만 아니라 의사 약사 단체에서도 다 그렇게 되면 이게 정말 우리나라의 어떤 제대로 된 피임 실천에 상당히 나쁜 영향을 미칠 것이다. 더 낙태가 더 늘어날 것이다. 그리고 또 이 젊은이들, 청소년들이 그냥 막 무책임하게 성행위하고 그리고 또 뭐 잘 안 되면 막 낙태하고 이런 어떤 잘못된 형태를 양산할 것이다. 이런 우려들을 뭐 각종 성명서나 이제 의견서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그분들은 사실 어떤 현장감에 의한 그런 주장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정책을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사람은 굉장히 구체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에 근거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우리에게 그런 데이터가 있는가라는 질문을 좀 해봅니다. 작년에 보건복지부에서 그 인공임신 중절이 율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변화했는가 하는 이제 2010년도를 기점으로 실태 조사를 한 것을 그 작년 이제 하반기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임기 여성들을 대상으로 이제 방대한 설문조사, 뭐 심층 면접 등등을 진행을 했는데요. 거기를 제가 찾아보니까 피임 방법별로 실천율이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야기되는 이 먹는 피임약이 우리는 그 30대 이상이 사전 피임약을 많이 먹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저는 좀 했었어요, 그냥. 그런데 그걸 보니까 이제 표 1에도 나와 있는데 사실은 그 10대, 20대가 그 이후 연령대보다 사실은 사전 피임약 방법으로 피임을 실천하는 비율이 훨씬 더 높다는 것. 또 기혼, 미혼으로 나눠서 봤을 때도 기혼보다는 사실 미혼이 훨씬 그 피임약으로 피임 실천하고 있다는 그런 설문조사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는 뭐 청소년들이 굉장히 무책임한 성행위에 대해서 걱정하지만 실제 이런 데이터들을 좀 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들의 주장의 논거를 살펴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간단한 설문조사 결과 하나 가지고 이렇다 저렇다를 뭐 주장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사실 뭐 접근성과 실천율의 관계가 있다 없다, 뭐 괜히 무분별한 성행위를 막 부추긴다, 막 이제 이런 여러 가지 그 주장들 사이에서 굉장히 정확한 그 피임 정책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데이터가 사실 기본이다. 40년이나 이렇게 그 일반 약을 먹었는데 그렇게 심각한 부작용이 있다면 어떤 부작용이 보고가 됐는지, 또 그 부작용 예방하려면 어떤 처방전이 제일 좋은 방법인지, 뭐 사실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사실 검토가 되었는가라는 좀 저는 질문이 필요하지 않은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앞에 뭐 축사 등에서도 많이 이제 이야기 됐고 저희 오늘 그 토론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결정 과정에 당사자의 참여가 보장이 되었는가에 대한 질문 굉장히 심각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들은 이번 기회에 아, 식약청에서 의약품 재분류를 하는구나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찾아보니까 중앙약사심의위원회에서 이제 그 전문 자문단을 구성해서 이제 이런 그 정책 결정을 하는데 필요한 자문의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피임 정책은요, 그 이성 파트너와 그 성관계를 갖는 가임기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대상이 그 정책 대상이 폭 넓고요. 또 생애 주기별로 봤을 때도 가임기간 내내 30년 이상 그 영향을 받는 어떤 점에서 다른 보건의료 정책하고 또 뭐 구별되는 저는 특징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어떤 그 의료 정책보다도 당사자 입장 굉장히 중요하게 고려되어야 합니다. 이번에 식약청에서 이 재분류안을 결정한 그 세부 기준 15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오남용 우려가 있어 사회적 문제를 야기하는 의약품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질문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부작용이 있냐 없냐 이런 것과는 달리 상당히 그 어떤 사회 문화적인 요인에 영향을 받는 어떤 기준이죠. 그래서 뭐 오남용이라는 것은 뭐 다른 이유가 아니라 뭐 정확한 정보가 없다든지 정확한 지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면 나쁜 걸 알매도 불구하고 먹을 수밖에 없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남용 판단 같은 것이야말로 저는 정말로 당사자 입장이 중요한 것이 아닌가. 그런데 그 중앙약사심의위원회 그 홈페이지에 제가 가보니까 자문단의 범위가 한 40, 50가지, 뭐 의료계, 제약계, 기초과학, 뭐 법, 해양 엄청 많은데 뭐 이 어떤 여성의 그 입장을 뭐 대변해줄 어떤 그 뭐 여성학계라든지 뭐 사회학계라든지 이제 이런 분들의 이제 보장은 눈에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네, 좀 사회문화적인 논의를 좀 더 심화시키고 싶습니다. WHO에서는 건강을 이미 신체적 정신적인 차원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완전한 안녕 상태라고 이미 오래전에 정의했고, 그 WHO 헌장에는 그 누구든지 뭐 어떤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최고의 건강 수준을 향유하는 것은 모든 인간의 기본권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보건의료 정책이 목표하는 것은 바로 이런 건강할 권리를 실현시킬 수 있는 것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발제문에서는 한 세 가지 정도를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는 앞에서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 그 보건 정책에 관한, 보건 정책의, 의료 보건 정책의 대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대상이 광범위한 정책이므로 그 대상에 대한 고려 굉장히 중요하고, 이럴 때일수록 저는 취약한 집단에 대한 고려, 특별한 배려, 특별한 고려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취약한 집단, 그러니까 피임 정책과 관련한 취약한 집단이 누구일까 연구돼야죠. 뭐 연구된 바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냥 생각해봐도, 저희가 잠시만 생각을 해봐도 경제적으로 취약한 집단 생각할 수 있고요. 또 저는 연령적으로도 연령이 낮은 집단은 우리나라에서는 취약한 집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희 나라가 굉장히 낮은 연령의 성행위를 굉장히 금기시하고 터부시하는 그런 문화 가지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피임 실천에 충분히 어떤 사회문화적인 강요 요인이 될 소지가 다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취약 집단 접근성을 보장하는 피임 정책에 대해서 이런 여러 가지 요인을 고려한 접근성이 고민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B에서는 피임의 교육, 그러니까 정보라고, 정보 공유라고 제가 얘기했는데, 뭐 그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것은 교육, 여러 가지 형태의 교육이나 홍보 캠페인이겠죠. 응급피임약의 일반 의약품 전환에 반대하면서 대한피임 생식보건학회, 한국여자의사회, 지노위 등등 이런 의료전문단체에서 발표한 의견서나 성명서를 보면 그 부작용 얘기 외에도 이것이 이제 실천율에도 굉장히, 안 그래도 뭐 피임 실천율 낮은데 더 낮게 할 것이고, 또 우리나라 그 사람들은 뭐 생명 존중의식이나 피임의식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너무 심각한 문제다. 이제 이런 그 지적들이 공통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주 4에 보면 제가 표 2를 이렇게 한번 그려봤는데요. 이건 제가 세계 인공임신 중절 정책 2011 유엔 경제사회국에서 발표한 자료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보건복지부 그 실태조사 팀이 연세대학교에서 하셨는데 이제 한국어로 다 번역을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의 수치 등등을 이제 제가 참고해서 이제 이렇게 재구성한 것입니다. 거기에 이제 식약청에서 말씀하시는 의료 선진 외국이 있더라고요. 8개국. 그래서 어떤 건가 보니까 제가 각 주 뒤에도 설명해 놨는데, 이제 그 나라들에서 이렇게 허가가 된 것이면 우리나라에서 허가를 위한 어떤 그 서류를 약간 면제해 줄 정도로, 그러니까 믿을 만한 그런 정보를 이제 제공하는 나라들이다. 이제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의료선진 외국 8개국과 우리나라를 비교했을 때 저희 나라가 피임 실천율이 뭐 엄청나게 떨어진다든지 낙태율이 엄청나게 높다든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그런 단체에서 발표한 의견이나 성명서에서 그런 의견들을 내셨는데 사실은 좀 근거가 무엇인지도 저는 사실 좀 이해하기 어렵다는 생각을 좀 했고요. 이제 뭐 그런 얘기를 좀 사실 떠나서 제대로 된 피임 교육이 어떠해야 되는가에 대한 생각도 좀 저희는 좀 꼼꼼하게 해봐야 되지 않나. 그 첫 번째 표에 보면은 저희 나라 피임 실천율 뭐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데 거기를 자세히 보면요. 사실 피임이라 방법이라고 할 수 없는 질외사정법이나 월경주기법이 그 전체 3분의 1 정도를 선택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보건복지부 작년 실태조사 거기 보면은 중절수술을 왜 하게 됐느냐라는 질문에 40%가 피임을 했는데 실패했다 이렇게 답변을 했거든요. 왜 실패했냐 이렇게 다시 되물으니까 그 실패 후에 한 반은 질외사정법 잘못하다가 실패했고 한 반은 월경주기법 잘못하다 실패했다. 피임 방법이 아닌 거를 지금 피임 방법으로 잘못 선택했다는 뜻이죠. 그 나머지 60%는 피임을 안 했다 또는 못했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왜 피임을 안 했냐 또는 못했냐라는 그 설문조사에 반 이상이 임신될 줄 몰랐다. 한 20%가 사실 피임할 생각을 못했다. 그 다음에 내가 원하지 않는 관계 또는 어떤 준비되지 않은 관계였다. 또는 파트너, 그러니까 그 남성 파트너 쪽에서 피임 원치 않았다. 이제 이런 답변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피임 실천율이 뭐 70%다, 80%다 이런 거를 넘어서 사실 피임은 했을 때 100% 가까운 성공률이 있어야 되는 피임이잖아요. 그래서 정확한 피임률이 얼만큼인가를 사실 더 세밀하게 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잘못된 피임을 지금 선택한 것이 피임 실패 이유의 대부분인데 이거는 사실 피임 방법을 잘못 전달하는 데 있는 거죠. 저도 제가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뭐 점액 관찰법, 체온 무슨 법, 막 이런 걸 피임법이라고 나열한 그런 교육을 받았던 기억이 있는데 잘 아시겠지만 그런 건 절대 피임 성공할 수 없다는 거 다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추상적인 피임 교육이 아니라 굉장히 어떤 성행위 안에 피임은 하나의 과정이라는 것을 좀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전달하는 교육이 굉장히 필요하고, 그 다음에 뭐 준비되지 않은 관계다, 원하지 않았던 관계다, 피임 도구를 미처 준비 못했다, 이런 식의 답변들이 다 합하면 20%를 차지하는데, 다시 말하면 남녀 간의 그러니까 성관계에 관계하는 그 이성 파트너 간의 어떤 권력관계 문제에 분명하게 담겨져 있는 것이죠. 어떻게 그 평등한 의사소통을 성공시킬 것인지, 준비된 성행위가 왜 중요한지, 어떻게 하는 것인지에 대한 저는 상당히 그 폭넓은 교육이 필요하다. 그런데 지금 저희 나라에서 아직도 뭐 청소년들한테 피임 교육을 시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에서부터 사실 청소년들이 적극적인 피임의 주체다라는 것을 적극적으로 인정하지 않은 채 피임 방법에는 뭐뭐뭐뭐가 있다라는 어떤 이런 식의 전달을 사실은 피임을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사실 굉장히 추상적인 교육 방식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사실은 결국은 성공적인 적극적인 피임 실천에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한다라는 점을 좀 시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여러 가지 사회문화적인 것, 정보 접근성, 경제적 접근성과 함께 저는 물리적 접근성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나라 이걸 보고 정책 실현을 위한 인프라가 어떻게 돼 있는지 제가 스스로 발로 뛰어서 조사를 하지는 못했습니다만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자료를 봤더니 우리나라 산부인과 의사의 반은 서울, 경기도, 제가 인천을 빼뜨렸습니다. 그래서 인천까지 더해봤더니 53.4%더라고요. 반 이상이 수도권에 이제 모여 계십니다. 그리고 경상남도를 제외한 광역자치단체에 근무하는 산부인과의 수는 1%에서 3%대. 아무리 인구수가 크게 다르다 할지라도 이 물리적인 거리라는 것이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 인프라가 지금 어떤 수준인지, 그러면 그렇다면 어떤 채널을 통해서 피임 도구가 보급이 되어야 되는 정말 좀 세밀한 검토가 과연 이루어진 재분류 아닌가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을 맺으면서 저는 이제 뭔가 의약품에 대해서 국민들이 되게 잘못 알고 있다. 저희 다 잘못 알고 있는 부분 물론 있겠죠. 근데 이런 것들을 그러면 처방으로 해결하는 건가라는 이제 좀 이런 질문을 제가 던져봤습니다. 의료 지식은 의사만 전유하는 것인가? 모든 약품, 피임약 포함해서 부작용은 있고 오남용의 위험 존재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정확한 정보 전달하고 정확하게 복용지도 하면 가능한 문제인데 그거를 굳이 1년에 몇 번씩 병원에 가서 처방료 내고 처방 받아야 하는 것으로 바꾼다면, 전환시킨다면 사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제 의견으로는 그거는 더 이상 피임 방법이 아니라 거의 치료 행위에 가까운 일이다. 더 이상 피임약 먹는 방법의 피임을 선택하기 어렵지 않겠는가. 의료선진 외국 이야기 굉장히 많이 인용하고 제가 재분류 기준안 봤더니 그런 것들이 이제 그 기준의 하나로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아까도 저희 추혜인 선생님께서 이제 미국과 우리나라의 차이 이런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보건정책은 어떤 사회 문화적인 상황 또 인종적인 상황에 따라 저는 다르다. 그래서 그 나라 사회의 어떤 고유한 특성을 고려하지 않은 채 선진국 이렇게 하니까 라는 주장은 사실 좀 설득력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피임 방법에 대한 정확한 통제권, 정확한 정보를 공유하는 것, 그리고 손쉬운 선택 방법의 보장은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는 <laughs> 건강권과 자기결정권을 보장하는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모든 단체에서 다 이 방법이 여성의 선택 자기결정권을 위해서 가장 옳은 방법이다라고 얘기 굉장히 선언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좀 더 구체적인 영역으로 논의를 정말 확대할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